안녕하세요. 올블루 채회장입니다. 오늘은 먹고 놀기 딱 좋은 플라야 델 카르멘에서 환전부터 유심, 마트 물가와 맛집을 소개드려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사일 기준 환율은 일 달러에 십팔 점 오공 페소입니다. 플라야 델 카르멘 시내에서는 십팔 점 육으로 조금 더 높았고 쉽게 환전이 가능한데 이곳에서는 이십 분 정도 걸린 듯 합니다. 유심은 월마트 근처에 있는 텔셀 매장에서 칠십구 페소에 구입했고 기본적으로 데이터가 조금 들어있습니다. 나중에 홈페이지에서 삼십 일 사 점 오 기가 이백 페소에 충전했습니다. 마트는 월마트와 메가마트 두 군데를 가보았는데요.
월마트 갔습니다.
우선 월마트입니다.
뭐, 아, 가방 검사?
Artículos, cualquier forma de pago, excepto dólares.
그 영혼의 단짝이다.
A todos los
월마트에서 휠체어도 빌릴 수 있는데 여권 맡기면 빌릴 수 있어요.
야, 여기
어, 콜라가 한국에서 파는 게 십육 정도. 모델로. 오, 여섯 개들이가 오, 칠천 원 싸다. 빠꾸! 백칠십? 그럼 얼마야? 싸다.
만 원도 안 하네.
야, 사자.
아니, 만 원은 넘지.
그래도 그 정도면은, 아, 민서 오빠 여기
일칠칠.
월마트는 술 종류가 정말 다양했고 가격도 저렴했어요.
왔으면 좋았을 텐데.
만 이천 원, 만, 와.
여기 있다. 칠백. 싸네. 아, 한번 쳐다봐야겠네.
과일도 전반적으로 저렴하다고 합니다.
일 킬로그램에 오십육. 포도가 오십육. 이게 사천 원. 와, 싸다, 싸. 바나나 일 킬로그램에 십칠. 어, 어느 정도 들어있네? 어, 아, 라임. 하나에 이백 그램.
음식 좀 제외하고 네 명으로 가서 이거 나르고.
그래서 이만큼 샀어요. 그거 뭐지?
What
아, 샌드위치에 넣는 치즈.
아, 샌드위치.
아, 구워 먹는 거. 어? 이건 구워 먹는 건가?
뭐, 뭐, 원밖에 없어.
아, 이것도 치즈인가 봐, 오빠. 여기가 더 많네.
그거? 그래. 천사백 원 싸다. 어마어마하다, 어마어마해.
How much?
How much? Uh, hundred pesos.
Hundred?
됐어?
백 페소?
칠천 원인데?
비싼데? 그냥 가. 우리가 이미 흥정하고 샀어야 되는데. 그냥 탔어.
없나 보네.
네 명에, 네 명이니까.
음.
다음은 메가마트입니다.
오늘은 메가마트로고 또 술을 사러 왔다. 양주 구경하러 갑시다. 어? 이거 그거다. 에라두라?
이거는 여기 살 거고, 이거는 비싼 거.
아, 이게 유명한 거래요. 에라두라. 어, 근데 확실히 더 싸다. 월마트가 이거는.
어, 맞아요.
백,
메가마트도 저렴한 편이긴 하지만 월마트에 비해선 비싼 편이었어요.
어,
일단 술을 좋아하고 술을 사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월마트로 가시면 됩니다.
여기 취직할 생각이십니까?
음, 맛있어.
맛있어요? 어떤 거요? Baked?
이렇게 나왔잖아요. 마늘 구운 거 나오고 막 토마토 나오고. 마늘 구운 게 나와. 아, 마늘 이렇게 구운 거 되게 신기하다.
음.
너무 맛있다. 맛있지?
어. 아니, 감바스 국물에 담근 거랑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는데?
칸쿤에서 최고 인기인 코코봉고 플라야 델 카르멘 지점도 한번 가보려고 했는데요. 티켓이 품절이라 가지 못했습니다. 스탠드석은 표가 있었지만 평균 연령 사십인 우리는 서 있을 수 없어서 브이아이피 티켓을 구매하려고 했거든요. 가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꼭 미리 끊어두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좀 짜집기해서 공유했더니 조금 정신은 없어요. 하지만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
맹 같아. 미안해요.